들어와가지고 저희는 강소농이라 할 수도 없고 농사도 아니고 이것도 아닌 저것도 아닌 이게 어중중한 상태에서 이걸 했을 때 제 방향이라든지 이런 게 전혀 모르고 그래서 이 교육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목표가 조금 만들어진 것 같고요. 먼저 우리 그 부 교수님 감사드리고 이 교육 방법이 정말 좋아서 저는 그 현장에 나가서 그냥 그 서서 이리 이야기하는 것보다 그 농가 집에 가서 마케팅을 해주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리고 또 그럼으로 인해 갖고 제가 그 양산시 기술센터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, 그 다음 우리 또 양산시에 이렇게 훌륭한 농부가 있다는 걸 이 교육을 통해서 제가 느꼈고요. 그 다음 농사도 무조건 많이 지으면은 그게 돈이 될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절실히 그 현장에 가서 느꼈습니다. <laughs> 이래 막 말이 들 수가 없는데 <laughs> 너무 떨려가지고 <laughs> 이제 저희 집은 제가 12년 전에 저희 남편하고 귀촌을 했습니다. 귀농보다는 귀촌에 가까이 그냥 노후에 행복하게 지내야지 하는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뚜렷한 것 없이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 잡혀서 내년에는 체험도 내가 체험객이 뭐 쫓아가는 게 아니고 우리 집에서 내가 주체가 되어서 체험을 하고 또 이걸 하다 보니까 체험도 어설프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걸 느꼈습니다. 하시는 분들이 좀 하고 또 오시는 그 체험객들에게 만족을 줄 수 있는 그런 체험을 해야 된다는 걸 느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 농민들이 행복해야 되는데 좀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. 다니보면서 이런 어려운 점이 있구나. 이런 정말 다들 모르고 살고 있는 게 너무 많았습니다. 근데 이런 농민들이 행복해야만이 우리 그 행복한 먹거리가 되고 건강한 먹거리가 될 건데 이 정부 쪽에서 조금 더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하는 게 다니면서 제가 느꼈고요. 저는 결론적으로 좀 더 그 교육을 받을 때는 막 의욕에 찼는데 지금은 이제 거의 마지막이 되니까 또 시무직해지네요. 그래서 2015년도에 다시 강소농 교육을 <laughs> 받으면서 이제 제 걸 만들어야 되겠다는 걸 느꼈습니다. 그래서 대표님들 감사하고요. 그다음 이 기술센터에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준 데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나이 들어서도 이렇게 배울 수 있다는 거, 또 이런 또 젊은이들과 같이 할 수 있다는 걸 굉장하게 행복감을 느낍니다. 고맙습니다.